안녕하십니까, 김목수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다이오드라는 글로벌 기업에 준공을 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요 건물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이제 전용이 120평인데 도면 작업이 쉽지가 않았어요. 건물 자체가 좀 재밌게 생겼어요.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고 또 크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또 튀어나간 부분도 있고, 그리고 기둥들이 여기가 주상복합 건물의 이제 밑에 상가층이다 보니까 기둥들이 엄청 컸어요. 그리고 중간에도 큰 기둥들이 있고 이래 가지고 도면 작업이 쉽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또 원하시는 요소들 다 배치를 잘 돼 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입구부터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가시죠. 엘리베이터 내렸을 때 바로 우리 회사 name이 들어갈 수 있게 회사 CI 색깔을 넣고요. 후면에 조명이 나오는 스카시로 해가지고 회사 로고를 넣어주고, 여기 끝에는 또 CI로 몰딩을 한 개 또 돌려줬어요. 재미를 좀 주고 싶어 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층고가 높질 않아요. 2350이다 보니까 뭐 색깔이나 포인트나 이런 컬러는 거의 넣지 않았어요. 베이지 도장에 간접으로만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뭐 물론 밝은색 도장이지만 같은 도장으로만 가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갖고 입구 쪽에는 슈파인 본타일 마감을 해줬어요. 그리고 회사 홈페이지가 스카이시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를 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원래는 이 출입구가 좀 뒤쪽에 자동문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 자동문을 없애고 이 안쪽 공간을 조금 넓게 쓰기 위해서 문을 앞으로 당겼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자동문은 아니고 양쪽에 도어가 사이즈가 다른 프레임 도어를 제작을 해줬습니다. 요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모로 유리거든요. 한쪽은 이제 면면한 면이 있고 한쪽은 엠보잖아요. 그 엠보 면에는 투명을 덮어 가지고 요런 데 보시면 실리콘 깨끗하게 나올 수 있게 유리 이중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모로 유리 특징이 뭐냐 그러면 안에 물체가 있고 사람이 있는 거는 보입니다. 근데 정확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제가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이 정도로 이렇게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세요. 바로 앞에는 이제 라운지 공간, 넓진 않지만 그래도 약간의 라운지 공간을 원하셔가지고 소파 놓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입구 들어왔을 때 우측에 또 회사 로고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기역자 형태의 간접 박스를 당겨내고요. 위랑 옆에 밑에는 간접을 주고, 그리고 이제 우리 아까 복도에서 봤던 같은 이제 후면 발광 스카시를 전면에는 회사 CI 색으로 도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반대편 쪽부터 돌아볼게요.
여기는 이제 연구실입니다. 연구실에는 요청하신 게 이런 이제 작업 책상이 두 개가 들어가고, 그리고 용품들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수납장을 요청을 하셔가지고 도어가 달린 수납장을 제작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6인 회의 테이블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뭐 디자인은 연구실이라고 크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고 깔끔하게 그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소회의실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소회의실인데 작진 않아요. 8인 회의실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천장은 중간에 흡음을 하기 위해 가지고 흡음 충진제를 넣어줬고, 가쪽에를 단천장을 조금 내렸어요. 내려 가지고 간접 박스가 들어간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전면 쪽에는 스마트 보드가 이렇게 매립이 돼 있고, 요 뒤쪽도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 건물의 기둥이 얼마나 크게 나와 있냐면요, 저기 창에서부터 여기까지가 기둥이에요. 길게 튀어나와 있는 기둥인데, 그래갖고 회의실을 요 기둥 안에 공간에 맞추고, 그리고 요 공간이 조금 들어가게 돼 가지고 이 면이 같이 나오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갖고 조금 재미 주고 싶어 갖고 조명은 안 들어갔지만 DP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 그리고 또 뒤쪽에는 포인트 컬러로 슈파인 마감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요 공간이 이제 라운지 공간이고, 요 뒷공간부터는 이제 업무 공간이거든요. 거기 경계를 저희가 DP할 수 있는 책장을 만들어 드렸어요. 하부에는 책장이고 상부에는 플랜테리어 들어가 있는 요런 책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업무 공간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층고가 조금 낮아 가지고 이 업무 공간만큼은 이제 천장을 오픈을 하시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천장을 뜯었을 때, 철거를 했을 때 안 나오는 경우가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여기는 조금 많이 심했어요. 어떻게 돼 있었냐면 층고가 한 위로 한 2m가 더 있었고, 이 배관에서 이 옆으로도 또 소방 배관이 이렇게 나가 있었어요. 뒤쪽으로 간 스프링클러가 배관 높이에서 같은 레벨로 이렇게 배관이 지나갔었는데 너무 보기가 싫잖아요. 깨끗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위에는 또 천장을 하나 밀고요. 천장 위로 배관을 다시 작업을 해갖고 위쪽으로 배관을 돌려주고, 그리고 뒤에 스프링클러가 나오게끔. 사실은 이게 제가 견적에 들어가 가지고 하는 작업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일단 최대한 마감 깨끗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 노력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게 하리예요. 천장 하리가 사실은 이것도 어마무시하게 크지만 이 안쪽으로도 또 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뭐 그래도 생각보다가 잘 나온 것 같아요. 조명 형태는 요 간접 끝에서 요 끝까지 T5 딱 맞춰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면은 한 바퀴 돌려 가지고 이제 주백색으로 간접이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요청사항이었어요. 이 업무 공간에서 다 볼 수 있는 곳에 스케줄러랑 유리노트를 이렇게 설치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사이즈는 조금 그래 크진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한쪽으로는 스케줄러를 놓고 왼쪽으로는 notice 들어가 있고 밑에는 이 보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형태, 원하시는 거를 여기 다 넣어 드렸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공간이 약간 창고 개념이에요. 이 뒤쪽에 서버실이 있는데 도어는 필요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 뒤쪽에 서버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옷장입니다. 옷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솔로 부스입니다. 이 솔로 부스는 항상 흡음에 좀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공간이 작다 보니까 소리가 많이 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요 윗면으로 상부 우리 책상 높이 위쪽으로는 쭉 돌아가면서 라인 타공판을 해주고 안쪽에 충진재 들어가 있고, 그리고 테이블 제작하고 위에는 또 포인트로 요 벽등 한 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조금 설명을 드리면 지금 이것도 기둥이에요. 이만한 기둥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만한 기둥이 하나 있어요. 이 기둥을 조금 더 빼줬어요. 빼줘 가지고 이 뒷공간부터는 이제 탕비 공간, 그 다음에 대표실, 임원실 이런 공간으로 좀 나뉘는 역할도 할 수 있게 기둥하고 요 벽을 같이 연결을 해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요 탕비 공간을 이 업무 공간하고 조금 분리시키는 걸 좋아해요. 물론 저희가 이제 근무 시간에 탕비 공간에 앉아 가지고 뭐 쉬거나 이렇게 하기는 사실 쉬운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점심시간이든 아니면 잠깐 잠깐 와서 무엇을 하더라도 조금 분리돼 있으면 사용하시기가 훨씬 편하잖아요. 여기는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리면 이 공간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데, 뒤쪽에 이렇게 붙박이 의자랑 테이블을 이렇게 놨는데 여기 딱 앉으면, 일로 와보세요. 저희 관점에서 보여드릴게요. 자연적으로 저 기둥이 파티션이 돼 가지고 업무 공간이랑 분리가 됐어요. 이 공간 자체가 조금 더 아늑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아일랜드 테이블도 양쪽에서 앉을 수 있게 사이즈를 좀 크게 했습니다. 요 상판은 900으로 해갖고 기역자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밑에는 이제 고동색 모노타일 들어가 있고, 요 아일랜드 테이블도 라인에 따라 가지고 천장에 간접이 이렇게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사실은 저희가 이 공간을 900에서 1200 이상 주진 않는데 여기는 한 1500 가까이 돼요. 기둥에 이 아일랜드 테이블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공간이 조금 넓게, 여기 사람이 앉아도 뒤에 다닐 수가 있어요. 불편함 없이 다닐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뒤쪽은 여기는 배수가 안 돼 갖고 개수대는 없어요. 개수대는 없고 정수기만 사용할 수 있게 화장실에서 수도만 끌어다 드렸는데, 그리고 개수볼은 없는 하부장위의 인조대리석 마감이고, 그리고 요 옆쪽으로는 빌트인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 뒷벽은 또 박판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위쪽에는 또 간접 박스 한 개 들어가 있고, 이게 지금 양쪽에 장이 좀 대칭을 주고 싶어 갖고 냉장고 장이랑 사이즈가 비슷한 키 큰 장을 한 개 넣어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가 대회의실인데, 여기 들어가기 전에 아까 제가 옷장을 보여드렸잖아요. 두 통이 있는데 좀 작을 것 같아 갖고 이 공간은 전부 다 옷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공간에는 전부 다 옷장이 들어가 있고, 여기 회의실이 처음에는 사실 입구 도어가 하나였는데 요청을 하셨어요. 도어를 양쪽에 내달라 하셔가지고 여기가 이제 주출입구가 되고요. 그리고 요 뒤쪽으로 와보시면 요 뒤에도 도어가 두 개가 있는 회의실이라고 보면 돼요. 요 대회의실이 20인 회의실이다 보니까 길이가 제법 길잖아요. 그러니까 뒤쪽에서도 사람들이 뭐 회의 중에 잠깐 잠깐 나갈 때는 뒤로 나갈 수 있게 뒤에도 도어가 한 개 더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회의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기존 천장보다 조금 높여 가지고 흡음할 수 있게 흡음 타공판으로 해갖고 시공이 돼 있고, 그 옆으로 사각으로 높이는 얼마 안 나오지만 그래도 간접을 하나 다 돌려줬어요. 간접을 다 돌려주고 양쪽 옆으로는 제작형 라인 조명을 또 길게 쭉 연결을 해갖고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또 하부에는 흡음할 수 있게 타공판이랑 안에 충진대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상부에 있는 매지의 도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봤을 때는 이렇게 작업이 간단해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 간단한 건 아니에요. 이 공정이 어떻게 되냐 그러면 각재 위에 스폰지 같은 게 안에 들어가고 요 밑으로는 또 충진재가 들어가야 돼요. 얘를 쳐야 되고 위에는 또 2P를 쳐야 돼요. 석고보드 치고 2P 치고 끝에는 이런 데 MD 다 넣어주고 이러다 보면 얘는 한 피 얘는 2P다 보니까 두께가 안 맞잖아요. 뭐 보기에는 간단하지만 이것도 손이 제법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면 쪽에는 여기는 길게 기둥 형식으로 전체 스마트 보드만큼 내리고 양쪽으로는 간접 조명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요 전면은 우드 필름이고 뒤쪽은 이제 노출 콘크리트 나는 그런 필름으로 마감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공간도 보시면 여기가 이제 건물이 약간 대각으로 튀어나갔거든요. 그 룸을 따라오다 보니까 얘도 이제 각이 우리가 온 각이랑은 안 맞는 사선이 됩니다. 그래도 또 재미를 주고 싶어 갖고 이런 사선에 위쪽에 이렇게 파가지고 간접 조명이 벽을 따라가면 또 이런 것도 재미있거든요. 이 면을 따라 가지고 천장 쪽에 이렇게 간접 조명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이사실이 4개가 있어요. 이사실 4개가 있는데 근무를 하고 계시는 이사님실이래 갖고 문만 살짝 열고 뭐 구조는 같으니까 비어 있는 대로 가겠습니다. 여기 이사님실에도 책상 옆에 화이트보드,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간상 장이 조금 많이 들어가져 가지고 여기는 개인 옷장, 키 큰 장, 하부장, 그리고 DP할 수 있는 요런 간접 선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대표님실입니다. 대표님실도 책상이랑 6인 회의 테이블, 그리고 요 옆에는 옷장, 그리고 서류장, 그리고 하부장 위에 DP 선반을 만들어 드렸고요. 요런 소형 냉장고 같은 거 넣어 놓으면 편합니다. 여기 냉장고 사이즈 맞춰 갖고 냉장고장 파드렸고 이렇게 하부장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토요일, 일요일 같은 날 공사를 더 많이 하거든요. 소음 나는 공사를 주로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요일, 일요일을 공사를 못하게 하다 보니까 좀 인력도 많이 넣고 열심히 이렇게 공사 활동에는 진짜 빡빡하게 이렇게 돌아갔던 그런 현장인데, 다행히도 저희가 약속한 날짜 잘 맞춰 가지고 또 기분 좋게 오늘 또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목수이야기 김소장이었습니다.